저희 19순입니다. 저희 19순은 우리 교회에 등록한 지 얼마 안 된 성도로 구성되어서 시작된 순이었습니다. 코로나로 인해 서로 얼굴을 모르고 지냈던 우리인데 순모임을 통해 서로 알아가기 시작하였습니다. 처음엔 서로 낯설고 어색했지만 한 주 한 주 교제를 통해 사이가 더욱 깊어지고 지금은 얼굴을 서로 보지 않으면 서운할 정도로 따뜻한 공동체가 되었습니다. 서로를 격려하고 서로를 위로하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우리 19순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앞으로 남은 하반기 때에도 이렇게 따뜻한 공동체가 되길 바라는 마음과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 찬양을 올려드립니다. 사랑이 가득한 우리 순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렇게 쭉 <laughs> 우리 홍조은수 성도님, 우리 부순장님이에요. 그리고 박수는 나중에 한꺼번에, 네. 그래서 일부러 손을 들으라고 했습니다. 네. 이미정 자매님, 윤남희 집사님, 조양숙 자매님, 김혜경 집사님, 김하연 집사님, 이정훈 집사님, 한정남 권찰님, 저 장명진 집사입니다. 순장입니다. 차렷 경례. 기도 제목을 말씀드리고 찬양하겠습니다. 우리 순 모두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고 세상의 것을 바라보지 않고 온전히 주님의 나라 안에 소망을 갖고 기쁨과 감사함을 누리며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각 가정에서 주역이 되어 주님 안에서 화목한 가정으로 이끌고 굳건한 믿음과 성령 충만한 가정으로 만들어가며 또한 믿지 않는 가족에게는 복음을 전하는 용기 있는 믿음의 용사가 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.
주께서 내 맘에 두신 기쁨은 이 세상 즐거움 비교할 수 없네. 잠깐 있다 사라질 세상의 것과 다른 그 기쁨은 날마다 커져만 가네. 주께서 내 맘에 두신 기쁨은 이 세상 즐거움 비교할 수 없네. 잠깐 있다 사라질 세상의 것과 다른 그 기쁨은 날마다 커져만 가네. 주가 주신 평안이 내 맘에 있어. 주를 향한 찬양이 넘쳐 흐르네. 나를 안전하게 돌보시는 나의 주 하나님, 주를 찬양하리라. 주께서 내 인생 두신 소망은 이 세상 행복과 비교할 수 없네. 어둠 속에 사라질 세상의 것과 다른 그 소망은 날마다 커져만 가네. 주께서 내 인생 두신 소망은 이 세상 행복과 비교할 수 없네. 어둠 속에 사라질 세상의 것과 다른 그 소망은 날마다 커져만 가네. 주가 주신 평안이 내 맘에 있어. 주를 향한 찬양이 넘쳐 흐르네. 나를 안전하게 돌보시는 나의 주 하나님, 주를 찬양하리라. 주가 주신 평안이 내 맘에 있어. 주를 향한 찬양이 넘쳐 흐르네. 나를 안전하게 돌보시는 나의 주 하나님, 주를 찬양하리라. 주가 주신 평안이 내 맘에 있어. 주를 향한 찬양이 넘쳐 흐르네. 나를 안전하게 돌보시는 나의 주 하나님, 주를 찬양하리라.